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웰컴! 우리 TO 예배에 들어온 학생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주 피곤한 상황에서도 우리 잠을 이겨내며 이 예배 가운데 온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아주 기쁜 마음으로 바라보고 계실 거예요. 자, 우리가 어느덧 8월의 마지막이 이제 거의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9월, 10월, 11월, 12월 4개월 뒤면 우리의 2021년도도 이렇게 막을 내리게 됩니다. 한 살씩 더 나이를 먹게 되는 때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전선생님도 그렇게 바라는 상황이 아니에요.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는지 모르겠어요. 자, 오늘부터 이제 조금 새로운 시도들을 해보려고 하는데 예배 시간에 우리가 좀 퀴즈를 낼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퀴즈를 우리 그 성경 문제나 이런 걸 내면 재미가 없잖아요. 물론 우리가 뭐 재미로 퀴즈 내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새로운 것들이 필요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우리 중학교부터 고등학교 3학년까지 우리가 서로서로에 대해서 조금씩이라도 더 알아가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전사님이 인물 퀴즈를 내려고 합니다. 자, 이제 이 영상이 맞춰지고 나면 한 인물에 대해서 여러 사람이 이 사람을 소개해 줄 수 있는, 이 사람을 설명할 수 있는 힌트를 이제 얘기할 거예요. 그랬을 때 그 힌트만 듣고 이 사람이 누군지 알겠다 하는 친구들은 전선생님한테 카톡을 보내십시오. 개인 카톡을 보내시는데 정답을 맞춘 사람에게 약간의 선물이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아주 문제는 쉽습니다. 첫 판이라서 쉽게 냈어요. 다음부터는 조금씩 어렵게 낼 거예요.
이 사람은 분위기가 덥습니다.
많이 누워 있어요.
느끼해요. 얼굴에 짜증이 가득해요.
후드티를 자주 입고. 이 친구는 키가 매우 크고.
자, 여러분 어떤 친구였는지 맞추셨습니까? 정답은 줌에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나한테 카톡을 보냈어도 정답을 맞췄어도 줌 활동에 참여하지 않을 경우에는 대상에서 제외가 됩니다. 그래서 이 줌으로 들어와서 함께 참여하면서 정답자 발표도 하고, 자, 선물도 받아가는 그러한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어서 찬양을 할 건데 새로운 찬양 한 곡을 들려주려고 해요. 바로 하연이에게라는 그러한 찬양인데요. 뭔가 찬양의 제목인데 좀 이상하죠. 하연이에게? 하연이에게 이게 무슨 말이지? 바로 하연이라고 하는 아이에게 쓴 찬양이에요. 이 한웅재 목사님이라는 분께서 자신의 친구이자 동료이자 자신의 같이 사역을 했던 그런 동역자인 목사님의 딸이 하연이었거든요. 그 하연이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너를 이렇게 축복해 주실 거야. 너가 이런 아이로 자랐으면 좋겠어. 이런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이 곡을 쓰셨습니다. 이 찬양은 전도사님이 학창시절에, 우리 학창시절에 여러분 들어봤습니까? 싸이월드라는 아주 대단한 그러한 미니 홈피가 있었는데요. 그때 이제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전도사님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그 배경음악을 설정할 수가 있었어요. 이 배경음악을 전도사님이 아주 오랫동안 바꾸지 않았던 배경음악이 두 개가 있었는데 하나는 임창정의 소주 한 잔, 그리고 다른 하나가 바로 이 하연이에게라는 찬양이었어요. 자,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는 전도사님의 TMI였는데 하연이에게라는 찬양이 그만큼 너무나 좋은 찬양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찬양을 같이 소개해주고 같이 찬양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어떤 가사를 담고 있는지를 들으면서 이 아빠가 딸을 바라보는 그런 심정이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는 상황이랑 똑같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이야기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우리 친구들이 이 찬양을 함께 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함께 찬양해 볼까요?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 내가 주를 떠나 어디로 가겠나이까? 나 어딜 가든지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다. 나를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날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우리 처음부터 찬양합시다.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 내가 주를 떠나 어디로 가겠나이까? 나 어딜 가든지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라. 나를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날 영원한 길로 인도해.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우리가 간직해야 할 소중한 것 있다면 내 삶을 누군가에게 나눠줄 수 있는 것. 약하고 어리석은 나 자신을 본다 해도 그 모습 그대로를 사랑할 수 있으며 비교하기보다는 나 자신을 가꿔가고 우리를 사랑하신 그분을 믿으며 외로운 사람들 품에 안아줄 수 있도록 우리 맘속에 소중한 것을 간직하며 살아요. 약하고 어리석은, 약하고 어리석은 나 자신을 본다 해도 그 모습 그대로를 사랑할 수 있으며 내 안에 숨겨진, 내 안에 숨겨진 큰 비밀을 발견하고 그 소중한 꿈 안에 내 삶을 이루며 삶에 지친 사람들 찾아와 쉬어가도록 우리 맘속에 누군가의 자리 남겨두며 살아요. 한 번 더. 내 안에 숨겨진, 내 안에 숨겨진 큰 비밀을 발견하고 그 소중한 꿈 안에 내 삶을 이루며 삶에 지친 사람들 찾아와 쉬어가도록 우리 맘속에 누군가의 자리 남겨두며 살아요. 사랑하며 사랑하며 살아요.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뜻 이루어 살기에 부족합니다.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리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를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뜻 이루며 살기에 부족합니다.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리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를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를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그날에 우리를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오늘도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하루빨리 코로나가 없어져서 예전에 재밌고 좋았던 교회가 돌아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항상 아프지 않고 건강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다음 주도 잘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8절 말씀이에요. 목사님 읽을게요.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선지자 말씀으로 성령으로 라는 제목이에요. 이 말씀으로 우리 학생들에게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데, 오늘은 지난주에 양재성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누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직분 중에 선지자의 역할에 대해서 나누려고 해요. 선지자의 역할이 우리 학생들은 뭐라고 생각해요? 우리 학생들이 떠오르는 그 생각나는 선지자가 누가 있을까요? 구약에서 선지자의 역할을 감당했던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이사야와 예레미야였어요. 성경에서도 보면 이사야서와 예레미야서가 정말 많은 분량을 차지해요. 그렇다면 이 선지자들은 어떤 역할을 했을까요? 선지자들은 쉽게 생각하면 대변인이라고 생각해요. 생각하면 돼요. 대변인이라는 거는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서 그 일을 대신 말해주는 사람이잖아요. 우리나라에서도 어떤 정치적인 일을 감당할 때나 어떤 유명한 사람이 있으면 이 사람에 대해서 이 사람이 직접 나와서 얘기하는 것보다 이 사람의 대변인이 나와서 얘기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고, 당을 대표하는 어떤 정책이나 생각들도 대변인이 나와서 얘기하는 경우도 있고, 청와대에서도 마찬가지로 대통령의 대변인이 나와서 얘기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마찬가지로 선지자도 하나님께서 전하고자 하는 그 얘기를 하나님을 대변해서 사람들에게 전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서는 선지자가 어떤 말을 할 때 구약에서는 대부분 나온 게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여호와께서 말하시기를 라는 이 대목이 먼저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할 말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 선지자에는 무엇을 대변하고 싶고 왜 뭔가를 전하려고 했을까요? 선지자는 어떻게 하나님을 대변했냐면 말씀과 성령으로 그 하나님을 대변했어요. 그리고 무엇을 우리에게 말해주고자 했었던 거냐면 우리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clears throat> 뜻을 말해주고 싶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를 죄 가운데서 구원해 주셨고 그 구원해 주신 그 뜻이 무엇인지를 사람들에게 확실하게 전하고 싶어서 선지자를 대신해서 사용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구약에 보면 선지자들이 너네가 얼마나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잘못된 길을 행하고 있느냐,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라는 어떤 그런 구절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 그럼 선지자들은 어떤 내용들을 전했냐면 그 당시와 그 시대의 어떤 악한 행위들 그리고 뭐 어떤 사회에서 돌아가고 있는 되게 나쁜 일들에 대해서 선지자는 좋은 길이 무엇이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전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대표적으로 왕과 그 다음에 뭐 정치인들, 지도자들이 잘못되었을 때 이 예레미야, 이사야 이 선지자들이 나서서 왕이 잘못됐다라고 말해주고 그 다음에 뭐 정치인들이 잘못됐다고 말해주고 라고 그 역할을 감당했던 거예요. 근데 우리 학생들 한번 생각해봐요. 구약 시대에는 그렇게 이사야 선지자 그리고 예레미야 선지자 이렇게 대표적인 인물들이 있는데 신약 시대에는 선지자가 누구지? 누가 있지? 라고 이렇게 떠올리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이 구약과 신약의 차이는 뭐냐면 구약에서는 이사야, 예레미야가 아까도 말했지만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라는 어떤 하나님의 대변인으로서 그 선지자의 역할을 감당했다면 신약 시대에는 예수 그리스도 자체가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하라라고 바로 그 말씀을 선포하고 전하는 거예요. 이게 신약과 구약의 되게 큰 차이점인 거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지자의 역할도 감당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그 자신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직접 이 땅에 내려오셨기 때문에 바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신약과 구약의 차이 우리 학생들 구분할 수 있겠어요? 신약에서는 직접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했기 때문에 더 이상 선지자가 필요 없었다라는 거죠. 목사님은 우리 친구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선지자의 역할을 감당하시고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전하는 그 말씀을 우리 친구들이 받고 또 다른 사람에게 전할 수 있는 그런 우리 학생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 선지자의 역할처럼 우리 친구들도 예수 그리스도처럼 다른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 학생들이 되었으면 목사님이 되게 바라고 그리고 기도해요. 어느 자리에 있던지 간에 늘 아, 예수 그리스도가 선지자 역할을 감당했듯이 나 또한 그 역할을 감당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우리 학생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목사님 기도할게요.
하나님께서는 구약시대에는 선지자 이사야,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그런데 신약시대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이 땅에 보내주셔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바로 선포하며 바로 알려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선지자의 역할을 하는 바로 그런 직분을 가지고 있는 역할을 감당했던 거죠. 이 신약과 구약의 차이처럼 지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주로 받으며 영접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회개하라고 말했던 이유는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다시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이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우리 학생들이 예배 자리에 있고 어떤 곳에서 어떤 모습으로 예배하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선지자로서 전하는 그 말씀의 선포를 잘 받아들이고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우리 학생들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 나라와 그 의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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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